아, 그리고 아까 처음 그 토마토 <laughs> 이건 왜 사오신 거예요?
아, 그거요?
네.
제가 얼마 전에 김풍 씨라고 그 웹툰 작가가 있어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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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때 토마토 냉면을 먹고 너무 맛있어서 이걸 누군가에 너무 해주고 싶다는 생각에 오늘 또 온 김에 또 점심시간이고 해서.
어, 집에서 해보신 적은?
없어요. 아니 근데 너무 간단해서 망할 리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정말 갈고 면 삶고 부으면 돼요. 토마토 저 냉면. 아, 그러면 어, 어.
아, 그럼 어차피 먹어야 되니까 저 좀 도와주세요.
뭘요?
식탁이 저거 이 인용이거든요.
그걸 나 이거 잘 못하는데?
되게 쉬워요. 그냥 나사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요게 나사가, 아, 이게 나사가 아니구나.
고무 세트 있구나 또. 우리 집에 없는 거.
요게 이제 이 드라이버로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요걸로 하는 것 같은데. 음.
제가 해드리는 게 하나도 없네요.
아, 들고 계신 것만으로.
이번에 좀 제가 돌려드릴게요. 이거 잘 못해 이런 거.
아, 제가 할게요. 마지막 건 제가 할게요. 아, 됐습니다. 아이고. 이게 modern and simple이 아닌 것 같아서.
아, 모더는 완전 깨졌는데 앤틱으로 가지, 앤틱.
아, 요것만.
어, 앤틱으로 가는 거지.
오.
괜찮아, 괜찮아. 예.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 저한테 믹서기 하나만 주시면 제가 간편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믹서기가 일단 필요.
야, 우리 집에서도 안 하는 걸 여기서 하네.
한 번도 안 해보셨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예, 요건 처음이에요.
궁금한데 맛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에요? 단 느낌이에요? 신 느낌이에요? 아니
태어나서 못 먹어본 느낌이에요.
얼마나 해야 되나? 삼, 사 분? 삼, 사 분, 지금 이십오 분이니까 이십팔 분에 꺼내면 되겠다.
삶은 뒤 얼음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소스를 붓는 걸로.
헹구는. 음, 알겠습니다. 그런가?
냄새 한번 맡아볼래?
네. 아, 자, 뭐 아직, 아직 모르겠는데. 마늘 냄새가 엄청 심한데요? 마늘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죠?
아니 이게, 이게 원래 향이 좀 세요.
아, 그래요? 얼마나 해야 되나? 삼, 사 분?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 소금을 안 넣는데.
아, 왜 웃어요? 소금.
예. 소금 왜 이렇게 토마토 맛만 나네 했더니 그러네 그러네. 아, 미안합니다.
올리고 올리고. 고추장 한 숟갈만 더 넣읍시다. 네. 내가 완벽하게 해드리려고 약간의 그 매콤한 맛을 조금만 더 가미한다면 이거는 완벽해져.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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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래 그 김풍 씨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먹어보면서 간을 맞춰.
아, 그럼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 맛이야.
다행이다.
이 맛이야, 이 맛.
아, 그렇게 크게 기대 안 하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 안 해.
아니 아니, 깜짝 놀랄 깜짝 놀랄 거야. 감동받을 준비만 하시면 돼. 자, 준비됐습니까?
아, 잘 먹겠습니다.
면을 더 삶아야 될지도 몰라요.
네. 아, 맛있어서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파라도 좀 올릴까요?
아니 아니, 깔끔하게 먹는 거예요. 깔끔하게. 이렇게 슥슥 비비세요 그냥 이렇게 얼음하고 같이.
볼로네즈 스파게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음.
왜 왜? 에이, 괜히.
정확하게 내가 설명할게요. 냄새를 맡고 음식을 상상하잖아요.
응?
그 냄새랑 똑같은 맛이에요. 김치는 김치 냄새랑 혀에 닿는 맛이 다르잖아요.
아우.
원래 이거였어요?
아니. 아우. 마늘 너무 넣었구나.
마늘이 모든 걸 다 가렸어요.
내가 두 숟갈 넣었거든요, 다진 마늘. 이 기가 막힌 맛에 놀랄 준비만 하고 있으시면 돼. 너무 넣었나? 한 숟가락만 넣어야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솔직히 마, 마늘 빼곤 괜찮죠?
아주 이상하진 않거든요. 네.
시원하고.
약간 밍밍하면서
밍밍하지 않는데 고추장 더 넣을까? 캡사이신 좀, 좀, 좀만 더 넣어.
맵잖아요, 이게.
부르지 말고 똑!
똑.
똑! 어. 똑! 어.
그다음에 올리고당.
올리고당. 괜찮죠? 왜?
매실을 올리고.
아, 뭘, 뭘 이렇게 자꾸 넣어요?
아, 이게 괜찮으세요?
응. 매실청? 음. 와. 정말 마늘하고 이만밖에 안 난다. 마늘하고 마늘하고 이거밖에 안 난다. 정말.
아니, 무쌈 맛있었을 수도 있어요.
응. 어우, 야, 이거 왜 이렇게 매워?
어, 음.
마늘 밑에, 밑에 깔려있어.
어우, 입술 따가워. 어우, 캡사이신.
어, 따가워. 이게 진짜로 솔직히 형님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근성으로 먹었어요. 지금도 제가 얘기하면서도 계속 제가 곰이었으면 지금쯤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좀, 어.
그 저 전공 수업할 때 이런 거 많이 해요? 공대는?
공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나 모르니까.
아, 아, 그 고등학교 때 물리 배우셨죠?
물리,
그런 것의 심화 과정을 배워요.
심화?
네, 그래서 뭐 로켓을 쐈다, 중력가속도 구 점 팔일로 가정하고 어, 뭐 도착하는 시간을 계산하죠.
그걸 왜 계산해?
뭐, 왜라고 하면 제가 대답할까요?
<laughs> 이걸 왜 계산해?